내몸을 살리는 채소 8가지. 몸이 자주 피곤하고 여기저기 불편하시다고요? 오늘은 우리 몸의 각 장기를 살리는 놀라운 채소 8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1. 뇌 브로콜리. 브로콜리는 뇌세포를 살리는 항산화제와 비타민 K가 풍부해서 기억력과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돼요. 2. 눈 시금치. 초록 잎채소 시금치엔 눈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항산화제가 풍부해서 백내장과 황반변성 예방에 좋아요. 3. 심장 토마토. 토마토 속 라이코펜은 심혈관을 보호하고 혈압을 낮춰줘요. 심장 건강이 걱정된다면 꼭 챙기세요. 네 번째 간 비트. 비트에 들어있는 베타인 성분이 간 해독을 돕고 지방간 예방에 효과적이에요. 피로가 쌓일 때 비트 추천. 다섯 번째 위, 양배추. 양배추엔 위 점막을 보호하는 비타민 U가 풍부해 위염과 위궤양 예방에 좋답니다. 속 쓰릴 땐 양배추 한 입. 여섯 번째 신장, 오이. 오이는 수분이 풍부해서 신장 기능을 도와주고 노폐물 배출에도 좋아요. 하지만 신장 질환이 있다면 섭취는 주의하세요. 일곱 번째 췌장, 아스파라거스. 아스파라거스에는 아스파라긴과 글루타치온이 풍부해 췌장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줘요. 혈당 관리에도 좋은 채소죠. 여덟 번째 뼈, 케일. 케일은 칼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탁월해요. 우리 몸을 살리는 채소들 하루 한 가지씩 식탁에 올려보세요. 건강은 결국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.